안녕하십니까. KojoomongTV 세계 최고 교수의 총재를 맡고 있는 고주몽입니다. 정말 큰일 났습니다. 대한민국 총 부채가 현재 약 육천조 원으로 대한민국이 멸망 직전입니다. 이는 정말 천문학적 수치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오천만 국민 여러분, 대, 지금 대한민국이 디폴트가 되기 직전입니다. 디폴트란 국가 채무 불이행으로 IMF 경고보다 더 엄청나게 가혹한 멸망 직전임을 뜻합니다. IMF 때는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 극복했지만 지금 현재는 IMF 때보다 엄청나게 많이 불어난 막대한 외채와 회사, 기관, 중앙정부, 지방정부의 너무 많은 부채 및 막대한 개인 부채 때문에 특단의 용기를 국민 각자가 발휘하여 근검절약하는 가운데 나라빚 갚기 국민운동으로서 반드시 이 난국을 돌파해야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은 이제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되어 있으므로 정말 올바른 도로서 국제 친선을 도모하여 무역을 지금보다 열 곱 이상으로 더 잘해서 항상 흑자를 내가지고 온 인류를 크고 넓게 도와나감이 곧 유일한 활로입니다. 대한민국 외채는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역대 대통령 때마다 꾸준히 늘어나다가 특히 현 정부 들어서서 더욱 폭발적으로 늘어나 이천십구 년 말 약 사천구백십육조 사천억 원이 됩니다. 이 가운데 국가 채무가 칠백이십팔조 팔천억 원, 공공기관 부채가 오백이십오조 일천억 원, 연금 충당 부채가 구백사십사조 이천억 원, 합계 이천백구십팔조 일천억 원이 됩니다. 이는 지디피 대비 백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가계부채는 천육백조 삼천억 원, 지디피 대비 팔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기업부채는 천백십팔조 원으로 지디피 대비 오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총 부채가 사천구백십육조 사천억 원으로 국민 일 인당 약 구천오백만 원이 빚을 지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구월 약 팔백사십조 원 엄청나게 늘어났으며 연말까지면 천조 원 내외가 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는 대략 총 합계 약 육천조 원이란 천문학적 수치가 됩니다. 이래서 매년 갚아야 하는 이자 또는 원리금을 갚지 못하면 아이엠에프로부터 디폴트가 선언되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 불경기로 말미암아 무역이 잘 안되는 때가 겹쳐 더욱 어렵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한국말 일본으로부터 많은 외채를 들여와서 여러 가지 계획을 하려 했지만 여의치 않아 가지고 해마다 외채 이자도 못 갚아서 계속 더욱 많은 외채를 빌려 갚는 형식으로 자꾸 자꾸 빌렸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되어 결국 나라까지도 이완용이가 팔아먹어 대한제국은 멸망한 것입니다. 이때 주로 일본으로부터 외채를 빌려왔기 때문에 결국 일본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나라 빚을 못 갚으면 결국 나라가 멸망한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정말 큰일 났습니다. 정부가 모든 것을 솔직하게 국민 앞에 보고를 하고 협력을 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모든 게 잘 돼갑니다 라고 하는 대통령과 고위공직자들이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태평성대 같은 말씀들은 완전히 코미디보다도 못한 처참한 비극입니다. 특히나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전에는 외채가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안 된다고 누누이 강조했지만 지금은 사십 퍼센트 넘어도 된다고 말씀하시니 정말 언어 도단입니다. 오천만 국민 여러분, 국민들이 몽땅 몰살되는 도살장으로 끌려가고 있는데도 깨어나지 못하는 멍청한 어리석은 국민들은 정말 처참하게 몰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려는 세계 최고 교수회는 오직 진실과 진리를 말씀드리려 하는 것입니다. 개인도 채무가 너무 많으면 자살하든지 아니면 감옥 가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국가도 개인과 마찬가지입니다. 대한제국이 왜 일본에 멸망했습니까? 일본에 진 엄청난 외채를 못 갚았기 때문입니다. 뒤늦게 국채보상운동을 거족적으로 일으켰지만 일본 군경이 훼방으로 실패했습니다. 지금 추경안 포함 국가 예산을 오백오십오조 원 편성하여 국회에 올려놓았습니다. 추경안은 코로나십구 추경안, 태풍 코로나 추경안 등 계속 엄청나게 막대한 추경안으로 땜질이나 하는 정책으로는 대한민국을 부흥시킬 수 없음을 분명히 이 자리에서 밝혀둡니다.
현재, 역, 저, 현재 우리나라 정부의 역대 정부가 쌓아놓았던 예비자금도 몽땅 다 써버려서 돈이 정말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엄청 올려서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있는 자 없는 자 가릴 것 없이 세금을 엄청나게 올려 받아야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천만 국민 여러분, 이제 정신 바짝 차려서 나라빚 갚기 범국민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십시오. 주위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고 유튜브의 KojoomongTV 무료 구독자가 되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